안녕하세요. 비블릭터 만드는 EA Mission 박인욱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가 오신 이유 그 세 번째는 누가복음을 우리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바로 사람의 아들로 오신, 인자로 오신 예수님. 그래서 누가복음의 주제는 예수님의 인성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말씀들은 굉장히 우리의 삶에 밀접한 그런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고 또 매우 일상적이고 상식적인 말씀들로 하나님 나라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누가복음에는 돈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돈과 하나님을 같이 섬길 수 없다. 재물과 하나님을 같이 섬길 수 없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에게 있어서, 우리 사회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가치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치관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 옳고 그른가, 그리고 무엇이 더 우선인가라고 하는 어떤 그것을 기준으로 하는 그런 생각들, 그런 견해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어떤 사람들 보면은 일밖에 모르는 사람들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돈밖에 모르는 사람이 있을 거고, 그리고 이런 사람들, 남이야 어떻게 되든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 그런 공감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타인을 내 목적을 이루는 데에 필요한 수단으로 여긴 사람들, 타인을 내가 돈으로든 또 힘으로든 나의 권력이나 나의 지위나 무엇으로든 다른 사람을 내가 통제할 수 있다. 다른 사람을 내가 조절할 수 있다. 혹은 더 무섭게는 다른 사람을 내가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무서운 사고를 가진 사람들, 소시오패스라는 사람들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 무서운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 사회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들의 가치관은 타인의 생명, 타인의 삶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자기의 목적, 자기가 이루려고 하는 그 어떤 야망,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다른 무엇들을 다 수단으로 이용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무서운 사람들이 이 사회를 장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가치관, 우리 성경이 말하는 크리스천의 가치관은 세상의 그 만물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그 사람, 그 생명이 가장 중요하며 가장 우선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소개할 영화는 천구백삼십육 년에 제작된 모던 타임즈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미국의 유명 희극 배우였던 찰리 채플린이 직접 연출하고 또 직접 주연으로 출연한 그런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세계적인 경제 대공황 이후에 이십 세기 초에 미국의 산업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영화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주인공 찰리는 산업과 자본주의의 그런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철강 공장에서 하루 종일 부품에 나사를 조이는 노동자입니다. 그런데 개발자들이 이 노동자의 점심시간을 단축해서 조금이라도 더 물건의 생산량을 높이기 위해서 어떤 기계를 개발해왔는데, 그 기계는 노동자들이 자동으로 식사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자동 식사 기계라고 할 수 있는 것, 그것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찰리에게 시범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아마 이 영화는 사람을 위해서 기계가 있는지, 또 기계를 위해서 사람이 있는지를 코믹하게 그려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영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Attention, foreman. Trouble on bench five. Check on the nut tightener. Nuts coming through loose on bench five. Attention, foreman.
네, 천구백삼십육 년에 만들어진 영화라고 하는데 지금의 모습과 전혀 다르지 않은 것 같죠. 지금의 우리 삶을 돌아볼 때 전혀 다른 것 같지가 않습니다. 돈을 위해서 사람이 있는지 또 사람을 위해서 돈이 있는 것인지 그런 것들을 시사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기 전에 배경에 대해서, 본문의 배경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어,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의 종교계를 이끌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모세의 율법을 연구하고 사람들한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율법에 따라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쳤던 율법학자들, 바리새인들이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성격과 분위기가 다르고 어떤 신학적인 견해가 다르지만 성전에서 성전의 일을 맡는 사람들, 그래서 사독 제사장의 계열이라고 할 수 있는 사두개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또 종교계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의 사역에 있어서 얼마나 걸림돌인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사역들은 그들의 입지를 곤란하게 했고 그들이 이제까지 가르쳤던 것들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그런 파격적인 예수님의 사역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 굉장히 걸림돌이었고 또 반대로 예수님의 사역에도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굉장히 걸림돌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을 제거하기 위해서 호시탐탐 엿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흠을 잡으려고 예수님에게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또한 곤란하기도 한 그런 자기들끼리 이렇게 회의를 해서 어떻게 해야지 저 예수를 넘어뜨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지 저 예수를, 예수가 틀렸다라는 것을 사람들 앞에 드러낼 수 있을까라는 것을 회의를 하고 상황들을 만들고 어려운 질문들을 만들어서 예수님께 덫을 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한 율법학자가 예수님의 그 사역들이 율법에 어긋난다라는 것을 이제 지적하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나왔고 또 그러면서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 그리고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예수님께 나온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 율법학자가 율법의 껍데기만 알 뿐이지 율법의 본질은 모른다라는 것을 지적하기 위해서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율법의 핵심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율법학자들도 당연히 잘 알고 있는 것인데 그들은 알기만 할 뿐이지 실제로는 이웃을 사랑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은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유대인들이 천시했던 사마리아인을 등장시킨 것입니다. 이 예화의 핵심은 누가 우리의 이웃인가라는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실제 있을 법한 사건을 예화로 든 것입니다. 어, 그 당시에 지리적으로 여리고성은 굉장히 교통의 요충지로서 상업이 발달한 곳이고 어, 이렇게 험난한 험준한 산을 넘어야 했습니다. 또 그곳에는 곳곳에 강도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본문 말씀에서 어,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왜 그냥 갔을까요? 강도를 만나서 사람이 거의 죽게 생겼는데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왜 그냥 지나쳤을까요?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괜히 나도 강도를 만나서 해를 당할 수 있을까봐. 중요한 것은 제사장과 레위인들, 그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들, 일하는 사람들에게는 율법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율법에 주검을 만지면 부정하다고 그랬죠. 어떤 짐승의 사체나 주검을 만지면 부정하다고 했습니다. 내가 저 사람을 돕다가 저 사람이 죽거나 혹은 죽은 사람이거나 하면은 내가 부정을 입게 되는 거예요. 그들은 그냥 지나쳐갔습니다. 그들의 율법에 의하면 그것은 합당한 것이고 매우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는 볼 때 아, 제사장이 나빴네, 레위인이 나빴네라고 할 수 있지만 그들의 종교적인 율법으로 볼 때는 전혀 문제가 되는 그런 본문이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율법과는 전혀 상관없는, 하나님의 일과는 상관이 없을 것 같은 사마리아인을 등장시켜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사마리아인은 가서 그 사람이 지금 살아있는가 죽었는가를 먼저 확인하고, 확인해보니까 아직 숨이 있습니다. 빨리 응급조치를 하면 이 사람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나귀나 말이나 그 짐승에 태워서 얼른 주막에 데려가서 그에게 응급처치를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자기에게도 중요한 업무가 있었을 텐데, 중요한 일이 있었을 텐데 그것들을 뒤로 하고 죽어가는 사람을 응급처치하기 위해서 그를 주막으로 데려간 것이고, 그리고 자기의 비용을 지불했다고 합니다. 데나리온 둘이면은 노동자의 하루 일당이 데나리온 하나니까 자기가 이틀이나 이틀 동안 열심히 일을 해야 벌 수 있는 데나리온 둘이라는 그런 비용을 지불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만약에 치료비가 더 든다고 하면 내가 돌아와서 갚아주겠다라고까지 어, 이야기하는 사람. 그러면서 예수님은 율법을 잘 지킨 제사장과 레위인, 그리고 율법과는 상관없는, 하나님의 일과는 상관없는 이 사마리아인을 등장시키면서 이렇게 질문한 거죠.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겠는가? 그럴 때 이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찾아왔던, 예수님을 곤란하게 하려고 찾아왔던 이 율법학자는 상식적으로 그 강도 만난 자의 입장에서는 이 사마리아인이 이웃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율법학자에게 대답하시는 거죠. 율법의 핵심이 이것이다. 율법의 본질이 이것이다. 그곳에 쓰러져 있는 그것은 다름이 아닌 바로 너의 이웃이다. 바로 사람이 거기에 있었다. 너희는 사람의 생명에는 관심 없으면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니 너희는 율법의 껍데기만 알 뿐 율법의 본질은 전혀 모르는구나. 가서 이제부터는 율법의 본질대로 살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 사람들은 타인을 대할 때 어떤 프레임이라는 걸 씌우게 되죠. 어떤 시선을 가지고 그 사람을 바라봅니다. 정치적인 시선이 있겠죠. 저 사람이 내 편인가 나의 적인가, 또 저 사람이 나한테 이익이 되는가 손해가 되는가, 그런 계산하는 그런 어떤 경제적인 어, 그런 시선으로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윤리적인 시선으로 저 사람이 좋은 사람인가 나쁜 사람인가 그런 걸 판단하기도 합니다. 혹은 종교적인 시선으로 저 사람이 기독교인인가 기독교인이 아닌가 다른 종교의 사람인가 라는 시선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셨으며 또 모든 사람에게 자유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복음에서 주님은 주로 가난한 자들, 병든 자들, 그리고 소외된 자들을 찾아다니면서 천국 복음에 대해서 또 어려운 메시지가 아닌 누구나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쉬운 상식들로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렇죠. 구원은 매우 상식적인 것입니다. 자식이 물에 빠져서 허우적대고 있는데 어떤 부모가 가서 뭐 어려운 어떤 율법을 이야기하겠습니까? 어려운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이야기하겠습니까? 자녀가 물에 빠졌을 때 얼른 가서 자녀를 구해내는 것이, 그것이 매우 상식적인 거겠죠. 우리 하나님의 구원이 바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어려운 율법을 우리에게 행하라는 것도 아니고 어떤 형이상학적인 어려운 질문을 우리에게 하는 것도 아니고 매우 상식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율법의 본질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교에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정치적으로 어떤 편에 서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을 우리는 적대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섬김이 필요한 사람으로 봐야 합니다. 이것을 가지고 독일의 신학자이며 목회자였던 디트리히 본회퍼라는 사람은 바로 예수님을 가리켜서 타자를 위한 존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타자를 위한 존재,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하신 분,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삶을 기꺼이 내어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며 예수님의 제자라고 할 수 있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바로 이 사회의 어두운 부분을 감당하는 우리가 그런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라는 사람은 의사라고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의사였던 누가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냐? 우리의 아픔을 돌보시는 분, 우리를 치유하시는 분, 그것이 바로 누가가 바라보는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되려는 의대생들은 의사서약 그런 게 있다고 하죠. 모든 국가와 종교와 모든 인종을 초월해서 아무런 차별 없이 환자를 치유하는 데 최우선으로 하는 것이 의대생들, 그 의사의 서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주님의 마음이며 우리 아버지의 마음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육 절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먼저는 우리 주변에 어려움 당한 이들은 있지 않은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곳은 어디인지 생각하며 그 일이 우리에게 중요한 일, 그 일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